북한 평양 인근에서 최근 폭발물 테러 정황이 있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고위급을 겨냥한 테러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는 가운데 북한 내 최근 정세가 그만큼 불안하다는 의미라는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명박 정부 시절 군 사이버사령부의 정치관여 활동에 개입한 혐의로 기소된 김관진 전 국방부 장관이 파기환송심에서 징역 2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재판부는 김 전 장관이 40년 넘게 군인과 공무원으로서 성실하게 근무한 점과 북한의 대남 사이버 심리전에 대응한다는 명분이 있는 점을 유리한 정상으로 참작한다고 밝히면서도 이따위로 선고했는데요. 잠시 후 제가 김관진 장군이 왜 무죄인지 자세히 설명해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오늘 아침 조간신문 중 눈에 띄는 기사가 하나 있었습니다. 동아일보의 단독 보도였는데 북한의 평양 인근에서 최근 폭발물 테러 정황이 있었던 것으로 전해졌다, 이런 소식이었습니다. 이에 따라 김정은이 올해 새로운 폭발물 탐지 장비를 수입하는 등 신변 불안을 느낀 정황도 포착됐다고 하는데요. 북한 내 계속된 식량난으로 아사자까지 속출하고 있는 가운데 주민들 불만이 임계치에 도달하면서 내부 동요가 일어나고 있는 것 아니냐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과연 평양에서는 무슨 일이 있었고 지난 과거에 있었던 유사한 사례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우선 평양 인근에서 폭발물 테러로 추정되는 사건이 발생한 건 지금으로부터 한두 달 전이라고 합니다. 얼마 지나지 않았지요. 북한 소식통에 따르면 현지 주민 몇몇의 증언을 통해 폭탄 테러 정황을 파악했다고 하고요. 주민들은 굉음과 사람들 비명소리도 들렸다고 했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다만 이 소식통은 구체적인 확인이 더 필요한 첩보라면서도 이번 폭발물 사고가 군부 고위급을 겨냥한 폭탄 테러일 가능성도 배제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판단하는 이유 중 하나로 김정은이 경호를 강화하려는 움직임이 포착됐다고 하는데요. 자, 올해 폭발물 탐지 장비로 추정되는 장비를 외국으로부터 새로 들여왔다는 것입니다. 앞서 4월에는 김정은 곁에 있는 경호원들이 방탄 가방으로 추정되는 검은색 가방을 들고 나타난 모습이 북한 매체 등에 의해 노출되기도 했습니다. 자, 이를 두고 당시 기시다 후미오 일본 총리를 향한 폭발물 투척 사건 이후 김정은이 경호에 민감한 반응을 보여 시행한 조치라는 분석이 나오기도 했었는데요. 자, 그렇다면 다른 곳도 아닌 평양에서 폭발물 테러로 의심되는 사건이 있었다는 것을 과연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자, 우선 각종 범죄 중에서도 폭발물을 사용한 범죄는 북한 내에서도 흔치 않은 상황이라고 합니다. 매우 이례적이라는 것인데, 특히 주민들에 대한 통제가 느슨한 외곽 지역이 아니라 북한 권력 엘리트와 관련한 시설들이 집중돼 감시와 통제가 삼엄한 평양 인근에서 폭발물이 터졌다는 건 더욱 심각한 상황으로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소식통이 전한 현지 주민의 전언에 따르면 사상자도 발생했다고 하는데요. 단순 사고가 아닌 누군가를 노린 폭발물 범죄라면, 즉 단순 실수로 인한 사고가 아닌 군 고위급 인사 등을 직접 노린 테러가 맞다면 북한 주민들의 분노가 집권층을 겨냥할 만큼 그 수위가 임계치를 넘었다라는 신호라는 해석도 가능합니다. 자, 실제 최근 북한 내 식량난은 과거 고난의 행군 시기와 비교될 만큼 심각하다고 하는데요. 당연히 민심도 이반이 생길 수밖에 없겠죠. 따라서 북한 당국은 소위 불평분자 색출을 위해 TF까지 신설했다고 합니다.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김정은 정권의 통제 정책에 노골적인 불만을 표출될 그런 조짐을 보이자 당국이 대응에 나섰다는 것입니다. 또한 탈북자도 증가하고 있는 추세인데요. 코로나 이슈로 북한의 국경 폐쇄 후 탈북자가 급감했지만 올해는 현재까지 99명이 탈북한 것으로 나타났고 이는 작년 대비 3배가 늘어난 수치입니다. 비공개적인 숫자까지 합치면 이보다 훨씬 더 클 거라고 예상되는데요. 그렇다면 고위급을 겨냥한 테러 사건은 과거 북한에서 없었을까? 이게 궁금해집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쿠데타를 모의한 사례는 있었습니다. 자, 이른바 제6군단 쿠데타 모의 사건이 바로 그것인데요. 1995년 북한 육군단이 쿠데타를 모의하였으나 사전에 발각되었다고 알려진 그런 사건입니다. 군단 정치위원과 군단의 포병부 사령관을 비롯해 정변을 준비하던 군관들은 군수물자 보장을 위한 외화벌이를 명목으로 많은 자금을 마련했고 준비가 완료되면 정변을 일으키려고 했다고 하는 그런 사건인데요. 자, 북한 사회에서는 이 사건이 단순한 외화벌이 비리 사건으로 알려져 있지만 그 후에 육군단이 해체되었고 군관 대부분을 전역시킨 것을 보면 매우 중대한 사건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많이 알려진 사실이긴 하지만 박근혜 정부 당시 김정은 암살을 계획한 북한 내 혁명 조직도 있었습니다. 특히 이 혁명 조직을 우리 국정원도 알고 있었고 이들을 지원했다고 하는데요. 다만 박근혜 대통령 탄핵 후 지원이 끊기고 조직의 계획이 끝내 무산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따라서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만 당하지 않았어도 통일이 됐을 것이다. 통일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놓친 것 같아서 두고두고 아쉽다는 탄성이 국정원 관계자들로부터 나오기도 했습니다.
제 같은 사실을 뒷받침하는 게 또 하나가 있는데 북한 선전 매체 우리민족끼리 또한 2017년 6월 7일부터 30일까지 무려 7차례에 걸쳐 연재한 천인공노할 특대형 국가테러 범죄의 진상이라는 제목의 글을 통해 혁무형 조직의 리더십 체인지가 실패했다는 사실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자, 사실 이른바 북한 붕괴론은 그 현실성과는 별개로 1990년대부터 꾸준히 제기됐습니다. 실제 천영우 당시 청와대 외교안보수석은 외교부 2차관이던 2010년 스티븐스 주한 미국 대사와 만나 김정일 사후에 2, 3년 안에 북한이 붕괴될 것이다 이렇게 말했다고 하는데요. 전형적인 북한 붕괴론이었지만 천 수석의 예상은 빗나갔습니다. 자, 그리고 2011년에도 유사한 전망이 나왔었는데요. 러시아 국책연구기관인 세계경제국제관계연구소가 펴낸 특별 보고서를 보면 북한의 붕괴 추세가 강화될 것이고 현재 모습 그대로 북한은 존재하지 않을 것이며 2020년대에는 실질적으로 통일 과정에 접어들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북한 내부 사정에 정통한 러시아가 북한의 붕괴 전망을 언급했다는 점에서 전 세계가 관심을 나타냈지만 결과적으로 이런 전망도 빗나갔지요. 또한 2015년에도 미국 뉴욕타임스가 공포정치를 하고 있는 북한 김정은 정권이 어느 순간 갑자기 붕괴될 수 있다면서 이에 대비해야 한다고 촉구하고 나서면서 이른바 북한 붕괴론이 다시 한번 관심을 받았는데요. 지금이 2023년이니까 8년이 지난 현재까지도 북한 김정은 정권은 굳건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보면 북한의 미래와 관련한 예측과 예상은 매우 어렵고 더 나아가 베일에 쌓여있는 북한의 미래를 예측한다는 것 자체가 난센스가 아닌가 이런 회의감도 드는데요. 다만 어디에 기인한 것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 왠지 모르게 북한 붕괴와 통일은 서서히가 아니라 어느 날 갑자기 급작스럽게 찾아오지 않을까 이런 느낌이 듭니다. 여러분께서는 어떠신지요? 자, 다음 소식입니다. 이명박 정부 시절 군 사이버사령부의 정치관여 활동에 개입한 혐의로 기소된 김관진 전 국방부 장관이 파기환송심에서 징역 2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참 울분이 터지는 소식이 아닐 수 없는데요. 김 전 장관이 받고 있는 군 사이버사령부의 정치관여 활동이라는 게 뭐냐면 2012년 총선과 대선을 앞두고 사이버사령부의 여당 승리를 위해 댓글 공작을 지시해 정치에 개입했다는 게 그 핵심입니다. 사이버사령부가 2011년부터 2013년까지 작성한 댓글 78만여 건 중 1%가 조금 넘는 8,862건이 정치 중립을 어겼다는 것인데요.
이에 따라 문재인 정부 검찰은 5년이 지난 2017년 9월부터 이듬해 3월까지 약 7개월간 김 전 장관을 본격적으로 수사한 뒤에 기소했습니다. 그리고 1, 2심과 대법원 파기환송심까지 정치관여 혐의에 대해 모두 유죄 판결을 내린 것인데요. 이 사건이 복잡한 듯 보여지나 여러분께서 한두 가지 개념만 알고 계시면 이게 얼마나 황당한 판결인지 금방 알 수 있으실 겁니다. 아시다시피 국정원이나 국군 사이버사령부의 고유 업무는 대공 업무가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따라서 정치성에 관계없이 대공 업무에 충실해야 함은 당연한 것이고요. 이를 게을리하면 오히려 직무태만으로 처벌되는 게 마땅한 일이지요. 따라서 이들 정보위원들은 그들의 주요 업무인 대공 업무를 수행함에 있어서 중립을 지킨다는 이유로 대공 업무 집행에 게을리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예컨대 아무리 대권을 목표로 하는 대선 후보일지라도 그의 말과 행동이 이적 성향을 보인다든지 이념적으로 매우 위험한 인물이라고 판단이 되면 이들 정보기관의 타켓이 되는 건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따라서 아무리 헌법이 보장하는 공당이 추천한 대선 후보일지라도 예외를 둬서는 안 되는 게 이들 정보기관에게 주어진 어떤 책무입니다. 따라서 각종 선거에 출마하는 그 어떤 후보일지라도 정보기관을 향해 정치적인 중립을 요구하려면 자신부터 반국가적 이념 성향의 모습을 보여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종합하자면 이들 정보기관들에게 이념적 중립을 요구할 게 아니라 그들 자신이 이들 정보요원들이 금기시하는 반국가적 이념 성향을 보이지 않아야 하며 이는 여당이건 야당이건 관계없이 적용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저런 기본적인 개념 하에 이번 사건을 바라보셔야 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이고요. 기억하고 계시다시피 민주당이 대선 후보로 내세웠던 문재인은 국정원의 정보요원들이나 국군 사이버 대원들의 눈에는 매우 위험천만한 후보로 비춰졌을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김대중과 노무현 정권이 추진하다 중단된 대북 정책을 완성하겠다는 야망을 품고 있는 후보가 바로 문재인이었고, 고영주 변호사가 문재인을 뼛속까지 공산주의자로 지칭할 만큼 이념적으로나 사상적으로 굉장히 위험한 인물로 비춰졌을 것입니다. 더군다나 북한은 사이버 댓글과 사이버 테러 등을 통해 직간접적으로 남한의 선거에 개입해왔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국정원과 사이버사령부 보고 가만히 있으라고 하는 것은 그야말로 직무유기요 근무태만인 것입니다. 지금 보시는 글이 실제 국군 사이버사령부 요원이 인터넷에 올린 글인데요. 민주당 문재인은 서해 NLL을 북한과 공유하겠다고 한다. 피로 지켜왔던 국군들은 무슨 생각을 할까? 민주당 문재인은 국군 통수권자로서 대한민국 대통령 자격이 안 된다. 문재인 선거 홍보물에는 천안함 폭침이 친물로 나와 있다. 이런 사람이 대통령 후보, 대한민국이 어떻게 돌아가려고. 민주당은 집권 때문에 공산당하고 합당할 것. 빨갱이 언론사는 군인 아저씨들에게 칼을 겨누고 있다. 자, 여러분 어떠십니까?
대공 업무가 주를 이루는 국정원이나 사이버사령부 대원들이 이 정도의 글도 인터넷에 올리면 안 된다고 보시는지요? 이 밖에도 문제의 댓글들은 당시 사회적 이슈였던 한미 FTA 제주 해군기지 건설 그리고 천안함 폭침 등에 관련한 것들이었습니다. 저는 한 언론이 입수한 김관진 범죄 일람표에 기재되어 있는 댓글들을 거의 다 읽어봤는데요. 제 판단으로는 대공 업무의 연장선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께서도 군의 정치 개입이라는 어떤 그런 프레임에 속지 마시고요. 본질은 무엇이었나에 초점을 두시고 이번 김관진 전 장관의 판결을 바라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